구월 십삼일 토요일 아침 송원재TV 시작합니다. 오늘은 주말입니다. 이번 한 주를 되돌아보는데 이재명 정권을 끝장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계기, 이 두 가지가 어제 마련이 됐습니다. 하나는 국민의힘이 장외투쟁에 나섰습니다. 여의도 국회에 이어서 이제 용산 대통령실 앞까지 갔는데 여기에서 나온 이제 슬로건, 주장들이 전체 국민들에게 호소력 있는 그런 주장이 무엇일까? 하나는 지금 이재명 정권은 이재명 민주당 정권이 아니라 개딸 정권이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개딸 정권. 그래서 앞으로 뭐 이재명에게 뭘 물을 것이 아니라, 이재명과 뭘 협의할 것이 아니라, 정청래와 협의할 것이 아니라 개딸들과 협의를 할 수밖에 없다. 이런 기가 막힌 상황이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어제 국민의힘 그 집회에서 터져나온 말 중에서 가장 국민들의 공감대를 불러일으켰던 것은 이재명에 대해서 재판 피고인임을 한시라도 잊지 말라. 이재명의 다섯 가지 재판은 지금 연기될 뿐 언제 재개될지 모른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이제 전국의 주도권을 완전히 잡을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조희대 대법원장을 비롯해서 어제 전국 법원장 회의가 열렸습니다. 무려 일곱 시간 삼십 분 가까이 법원장 회의가 열려서 지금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이 추진하고자 하는 이 사법부 개혁, 사법부, 이것도 뭐 사법부 장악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법원장들이 전국의 판사들의 의견을 들어서 어제 모두 이 의견들을 쏟아냈습니다. 결론은 가장 중요한 것들 전부 반대입니다. 법원장들이 반대하겠다. 어제 더 중요한 것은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 법원장 회의에 참석할 자격은 없습니다. 여기엔 법원장 회의고 법원 행정처장이 주재를 합니다. 대법원장이 인사말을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어제는 이 법원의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법원의 날 메시지도 있었고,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례적으로 출근길에 또 메시지를 내놓았습니다. 이게 더 중요했다. 그러니까 엊그제 이재명이 백 일 기자회견을 통해서 특별재판부는 위헌이 아니다라고 한 부분에 대해서 대법원장이 곧바로, 곧바로 정면으로 반박을 했습니다. 특별재판부는 위헌 소지가 상당히 많이 있다. 그래서 지금 대법원에서 전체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재판부의 독립은 지켜져야 하고 어떤 경우에도 전국의 판사들에 대해서 헌법에 따라서 당당하게 재판에 임하라라고 했습니다.
헌법에 따라서 당당하게 재판에 임하라. 이재명의 다섯 가지 재판이 걸려 있습니다. 어제 전국 법원장 회의 결과입니다. 대법관 증원, 이건 이 사법부 독립을 침해하는 것이다. 그리고 실질적으로도 일, 이심 판사를 늘리는 것이 중요하지 지금 대법관 증원은 그렇게 급하지 않다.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 였습니다. 뭐 중요한 것들입니다. 대법관 후보 추천제, 여기에 국회도 개입을 하고 법관평가위원회, 여기에도 국회가 개입하는 부분에 대해서 반대한다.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 나머지 부분 뭐 부분은 뭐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압수수색, 영장, 뭐 사진신문 이런 것들은, 이런 건 조건부 찬성입니다. 특별재판부에 대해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판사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언제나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검토해 볼 가치가 있다. 다퉈볼 여지가 있다. 뭐 말이 전부 이렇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 밍밍합니다. 싱겁죠. 이 뭐 화끈하게 이거면 이거 저거면 저거 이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판결문의 성격 때문입니다. 판결문은 어떤 경우에도 완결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 자체로 반박하기 힘든 가장 이 적합한 표현, 이 어떤 국민이라도 들어서 설득할 수 있는 그런 가장 합리적인 이 표현 방법, 가장 합리적인 이런 내용으로 판결문을 작성을 합니다. 판사들은 뭐 여기에 가장 뭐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대법원을 비롯해서 판사들이 내는 이런 메시지들은 전부 조금 밍밍합니다. 판결문 내용은. 그런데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분명한 것입니다. 특별재판부는 위헌이다. 이재명이 이야기하듯이 입법부가 사법부 위에 있다. 권력 서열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반대다. 헌법에, 헌법을 위반하는 것이다. 대법관 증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 법관 평가제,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지금 국회에서 개입을 하는, 외부에서 개입하는 것은 헌법 위반이다 라는 걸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 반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이 대법원을 비롯해서 전국의 판사들의 의견이 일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민주당과 이재명 정권의 저 사법부 장악에 대해서 분명히 반대하고 있고, 특별재판부, 이 특별재판부에 대해서도 이건 뭐 명료하게 반대한다라는 부분이 분명해진 것입니다. 이재명이 그런데도 이걸 그대로 밀어붙일 것이냐? 이걸 밀어붙이게 되면 이제 마지막 카드가 남아있는 셈입니다. 이재명 재판 재개입니다. 이 위험성입니다. 특별재판부를 왜 저렇게 밀어붙이려고 하느냐?
이재명이 그러니까 엊그제 이 백 일 기자회견에서 수없이 많은 거짓말을 했습니다. 거의 제가 보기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말 대잔치였습니다. 이걸 지금 국민의힘의 개별적인 의원들이 거짓말 부분을 짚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원내대표가 이런 것들을 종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서를 적절하게 이번 주말 같은 경우에 이재명이 엊그제 그 기자회견에서 거짓말한 것이 도대체 백 가지 가까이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거짓말입니다. 이게 왜 거짓말이냐라는 것을 전부 백서로 만들어내서 빨리 공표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기꾼들의 특징입니다. 사기꾼들은 절대로 전체 거짓말을 하지는 않습니다. 이 진실과 거짓말을 잘 섞습니다. 중요한 부분만 거짓말을 합니다. 자기에게 이득이 되는 부분을. 가령 이런 것들입니다. 제가 세 가지 거짓말만 대표적으로 그날 평론을 했고 전체적으로 이런 것들입니다. 이재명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원전을 짓는 데는 십오 년이 필요하고 이제 모두 주민들이 반대하는데 원전 어디에 지을 것이냐. 사실상 원전 짓기가 힘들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거짓말입니다. 원전을 짓는 데는 십 년이면 되고 울진 같은 경우에는 주민들이 환영해서 원전을 지었습니다. 이 이재명이 계속 거짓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풍력이나 이 태양광도 필요합니다. 근데 원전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원전에 대해서 주민들 설득 작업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아예 반대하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하지 말자입니다. 이렇게 교묘하게 거짓말, 그러니까 거짓말 아닌 것과 거짓말을 섞어가면서 결국은 자기에게 유리하도록 이렇게 거짓말을 퍼뜨립니다. 또 있습니다. 내년도 예산안을 편성하는데 백조의 빚을 냅니다. 국채를 발행합니다. 우리 지금 국가 채무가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하면서 오십 퍼센트 조금 넘게 되는데 전 세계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이거 뭐 굉장히 낮은 편이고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는 백 퍼센트를 넘는 곳도 있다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그냥 들으면 그럴듯해 보입니다. 거짓말입니다. 기축통화, 달러가 대표적이죠. 달러나 뭐 엔이라든지 파운드라든지 기축통화의 경우에는 백 퍼센트를 넘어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대부분의 오이시디 국가가 이렇게 기축통화가 아닌 곳에는 오십삼에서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채무 비율이. 근데 우리가 지금 이 백조를 하게 되면 그 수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위험하다라고 이야기하죠. 이렇게 거짓말을 교묘하게 섞어서 그럴듯하게 이렇게 퍼뜨립니다. 가짜뉴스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기 아들이 화천대유에 취직을 했다라는 가짜뉴스 때문에 자신의 아들이 지금 취업도 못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거 일견 들으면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아들이 화천대유에 취업한 이 부분은 가짜뉴스 오보 맞습니다. 그런데 대장동과 관련해서 이재명이 퍼뜨린 그 수많은 가짜뉴스들, 김어준을 통해서 대통령 선거 때 퍼뜨린 그 수많은 가짜뉴스는 입을 다뭅니다. 딱 하나 이것만 드러내서 이 가짜뉴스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피해를 당했다라고 합니다. 이재명의 아들이 화천대유에 취업을 했느냐? 이제 대부분의 국민들은 다 잊어버렸습니다. 이것 때문에 취업을 못하고 있습니까? 다른 이유 아닙니까? 이재명 아들은 소위 전과자입니다. 전과자 그 내용은 이야기하지 않아도 뭐 젓가락까지 이야기가 나오지 굳이 나오지 않아도 다 아실 겁니다. 이렇게 교묘하게 말을 엮어갑니다. 그래서 이걸 궤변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핵심은 거짓말입니다. 이것뿐이 아닙니다. 그날 제가 짚은 부분들입니다. 뭐 특별재판부는 위헌이 아니다. 전부 거짓말인 겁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사실은 이거 반대한 것이고 이거 거짓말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떻게 입법권으로 이재명이 이거 위헌 아니다라고 하니까 이제 법원장들의 반발이 나오니까 어제 대통령실에서는 또 언밸런스가 일어났습니다. 대통령실에서는 이걸 덮기 위해서 뭐 원론적인 이야기 한 거다. 이게 무슨 원론적인 이야기입니까? 덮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야, 대통령도 이제 뭐 위헌 아니란다. 특별재판부 마음껏 밀어붙이자입니다. 개딸들이 지금 호응하는 겁니다. 개딸들 말을 어기면 지금 하루아침에 대통령 정청래 모두 다 바꿔버립니다. 원내대표끼리 합의한 것도 김병기 바보 만들면서 다 바꿔버립니다. 이런 식입니다. 지금 이 부분도 국민의힘에서 잘 짚어내야 됩니다. 아무도 짚지 않고 있는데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 김병기와 송언석이 합의를 했습니다. 특검 연장하지 말자. 그 대신 금감원 개편하는 것 좋다, 받아들이겠다. 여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에 정청래와 이재명이 동의를 했던 겁니다. 원내대표가 여야 협상을 하면서 이 김병기가 열받은 부분입니다. 보고하지 않고 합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 원내대표 살아남지 못합니다. 보고를 다 했는데 이렇게 뒤집어 엎으면서 책임을 김병기로 덮어 씌우니까 김병기가 열받은 거죠. 밥도 안 먹겠다 이렇게 된 겁니다. 자, 보고를 받으면서 이 오케이 한 이유는, 이재명과 정청래가 오케이를 했던 이유는 특검 연장이 필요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특검 연장을 해봐야 더 나올 것도 없고 수사할 것도 없고 이거 오히려 더 불필요하다. 그래서 이건 뭐 던져주라. 필요한 금감원 개편 이거 받아라. 이렇게 됐던 것입니다.
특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팔십 일 정도 남아 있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것도 전부 소설입니다. 이제는 뭐 처음부터 좀 문제가 있었지만 앞으로 계속 소설만 나오게 될 겁니다. 계속 뭐 정치적인 보복만 나오게 될 겁니다. 이걸 자기들이 자인한 셈입니다. 특검의 수사가 이러니까 지금 지귀연 부장판사가 이끌고 있는 저 윤 대통령에 대한 재판이 불안한 겁니다. 이건 내란으로 안 가겠구나, 못 가겠구나. 내란 프레임이 무너지는 한 이재명 정권 민주당은 완전히 무너지는 겁니다. 이건 지난 대통령 선거도 사기인 겁니다. 그래서 내란에 매달리는 겁니다. 안 되니까 이제 재판부를 자기들이 만들겠다라고 하는 식입니다. 이건 뭐 위헌이다 아니다를 떠나서 상식이죠. 우리 개인 사회생활에서도 다툼이 발생합니다. 누구에게 가서 물어보자, 판단을 구하자. 이 판사를 누가 개인적으로 어느 한쪽이 정하면 그걸 누가 받아들입니까? 그래서 헌법에 따라서 딱 사법부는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에 발생하는 어떤 갈등에 대해서도 누구도 재판부 배당입니다. 재판부 배당은 전부 임의적으로 합니다. 이 뺑뺑이 돌리는 거죠, 사실. 그래서 누가 어떤 재판부가 배당될지 모릅니다. 이렇게 해야 사람들이 공정하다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뺑뺑이를 돌려서 배당을 했는데도 이게 기피나 뭐 제척 사유가 되면 그 재판부를 바꿀 수 있습니다. 피고인이나 뭐 어느 쪽과 관계가 된다면 검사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헌법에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건 지금 누가 봐도 위헌인 것이죠. 입법부가 사법부 위에 있다. 위헌입니다. 삼권분립 위헌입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재명의 그 거짓말, 완전 거짓말 대잔치였습니다. 사실은 그 기자회견 백오십 분 동안 무슨 가짜뉴스 자기가 당한 한 가지, 자기가 한 백 가지는 숨깁니다. 말 안 합니다. 그 부분입니다. 대북송금 관련해서 지금 대법원 판결까지 나온 것을 그 일부 피의자들이 말을 바꾼다. 검찰에서 조금 뭐 조작한 진술이 좀 조작, 진술을 바꾸라고 강요가 있었다. 또 이걸 가지고 이미 나왔던 이야기들입니다. 뭐 검사실에서 회를 먹었느니 이걸 가지고 왜 이건 중요한 이 증언인데 이걸 가지고 크게 보도해 주지 않느냐. 그 대통령실 출입 기자들에게 그 이야기를 합니다. 전부 이재명의 교묘한 사기입니다. 거짓말입니다. 그래 놓고서는 이제 정치부 기자들이니까 뭐 사회부 기자들이 쓰는 것이지 이랍니다. 그러면 그걸 듣는 국민들은 아, 이재명에 대해서 대북송금에 대해서 대단한 새로운 증언이 나왔는데 지금 언론이 보도하지 않고 있구나. 아닙니다. 다 보도됐는데 언론도 판단합니다. 이건 가치가 없는 것이다. 대법원 판결까지 나온 것을 이걸 뒤집어 엎으려고 별의 별 지금 이 피의자들, 몇몇 피의자들과 이화영 이렇게 진술 번복, 검찰 조작으로 몰고 가려고 합니다. 잘 안 되니까 이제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기자회견 자리에 그걸 가지고 거짓말을 합니다. 이렇게 거짓말 대잔치한 부분 백서로 전부 국민의힘이 조목조목 밝힐 필요가 있고요. 어제 이 여권은 정말 흔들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이거 지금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가장 겁나는 것이 검사들, 판사들이 정말 판사, 검사들을 정말 잘못 건드리면 자기 재판 재개입니다. 검사, 판사들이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정청래는 개딸을 등에 업고 저렇게 막무가내로 달려갑니다. 정치적 계산이 다른 것이죠. 이재명도 어느 쪽에 서야 되느냐. 이번에 정청래와 김병기가 딱 부딪혔습니다. 이재명 눈치 빠르게 빨리 정청래 편에 섭니다. 그러면서도 불안합니다. 그래서 수습을 해보자 어제 이런 식인데 정청래는 계속 이제 달립니다. 이제 개딸들은 앞으로 모든 정책, 모든 부분에 대해서 관여를 하게 될 겁니다. 개딸의 승리였습니다. 개딸 정권인 겁니다. 이제 이재명 정청래도 못 믿겠다. 개딸들의 얘기입니다. 이제 모든 걸 개딸들이 개입하겠다. 이렇게 되면 특검 계속하는 겁니다. 뭐 일 년이고 이 년이고 뭐 특별재판부 만드는 겁니다. 검찰 다 해체하는 겁니다. 이재명도 겁이 나니까 보안수사권은 살려야 되지 않겠느냐. 보안수사권 완전히 없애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의 헌법은 누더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헌법을 지키기 위해서 나서 있는 사람들, 검사, 판사들 그냥 있지 않습니다. 검사, 판사들이 굳이 이런 것 가지고 말도 통하지 않는 이재명 개딸 등을 대상으로 해서 논쟁할 필요 없습니다. 이재명 재판 재개입니다. 이재명 정권을 끝내는 것입니다. 이래서 어제 국민의힘이 장외투쟁에 나서면서 처음으로 내건 슬로건이었습니다. 가장 먹혀드는 부분이었습니다. 지금은 개딸 정권이다. 이재명을 향해서 재판 피고인임을 한시도 잊지 말라 라는 것입니다. 이재명 정권은 끝장을 내지 않으면 정말 뭐 이재명 정권은 하루하루가 하루하루가 불안합니다. 모든 것이. 이 이재명 정권을 끝장내는 방법은 조희대 대법원장이 잘 지적했습니다. 재판부가, 판사들이 헌법에 따라서 재판에 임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재명 재판 재개입니다. 이재명 재판을 재개하면 이재명 선거법 위반은 곧바로 유죄 판결입니다. 이재명 정권, 이재명은 대통령직에서 끌어내려져야 합니다. 너무나 명료한 일 아닙니까? 여기에 많은 국민들이 합리적으로 찬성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개딸과 개딸들에 휘둘리고 있는 사람, 그렇지 않은 사람, 이제 국민들이 그렇게 둘로 나뉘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읽을 수 있는 이번 한 주였습니다.
구월 십삼일 주말 아침 송원재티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